비디오는 모든 곳에 있습니다. 당신이 걷는 중에도 언제나 당신 손안에서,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처럼 모든 것을 연결하는 동영상들과 함께 모든 곳을 경험하세요. 브이타스 기업 카테노이드를 소개합니다. 모두의 일상이 된 동영상, 더 쉽고 간편하게 서비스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디지털 세상 속 한 차원 너머의 동영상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기술기업, 바로 카테노이드입니다. 우리는 온라인 동영상과 관련된 다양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네트워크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제공하여 기업이 보다 손쉬운 동영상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우리의 비즈니스는, 우리의 산업은, 지금 우리의 세상은 미디어의 발전과 함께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콘텐츠가 끊임없이 생산되고 소비되는 미디어 환경에서의 새로운 경험, 지금 시작합니다. 동영상 콘텐츠만 있다면 누구나 손쉽게 동영상을 서비스할 수 있는 콜러스 브이오디. 실시간 동영상 촬영부터 방송, 시청까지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를 위한 콜러스 라이브. live commerce 비즈니스를 위한 모든 영역을 원스톱 서비스로 제공하는 콜러스 라이브 커머스. 미디어 자산을 보유한 기업의 콘텐츠와 데이터 관리, 유통 업무의 편의성을 높여주는 루맥스. 카테노이드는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에 필요한 모든 기술력을 통합하여 다양한 기업들에게 맞춤형 비디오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국내 가장 많은 고객이 선택한 동영상 서비스 기업인 우리는 안정적인 서비스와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력은 대부분이 전문가로 이루어진 운영을 발판으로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를 준비하고 있으며, 그것은 곧 노력에 대한 인정과 안정적인 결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연간 평균 매출 사십 퍼센트 성장을 유지하며 꾸준한 성장을 이뤄온 카테노이드는 풍부한 경험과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디오는 모든 곳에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순간. 당신의 동영상이 더 쉽고 간편하게 안정적으로 서비스될 수 있도록 카테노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The Future of Video Technology as a Service. 카테노이드.